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헌티비의 백헌입니다. 자, 오늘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브롤 브롤 막 브롤스타즈에 대한 얘기를 많이 꺼내거든요. 요즘에 저도 브롤스타즈에 좀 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브롤스타즈 카드인데 하나 한 박스뿐만이 아니에요. 세 개입니다. 총 세 개인데 예, 유튜버로서는 좀 적긴 해요. 좀 잠깐만. 좀 적긴 한데 그래도 좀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일단은 어, 요 사이버 브롤 이거 파란 색깔 배경의 카드를 카드 박스를 한번 먼저 뽑아볼게요. 자, 잠깐만, 이거 안, 안 빠지네 진짜. 자, 오케이. 어, 이렇게 보면 안 되지. 아휴, 좀 안 빠지네 이게. 자, 일단 텅 비었어요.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 카드는 척. 척이 전 얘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잠깐만. 뭐지 얘는? 자, 일단 제가 모르면 스킵까지는 아니고 일단 신화 카드에 예, 삼십삼 랭크 데미지 딜러 칙칙폭폭. 아, 예. 삼천백오십 특수공격이 삼천백오십 데미지고 일반 평타가 천사백육십 데미지란데요. 예. 뭐 경로 변, 경로 변, 변경도 가능하고 정차도 가능하고. 그럼 다음 거. 아, 러프스. 자, 러프스도 신화에다가 서포터 이십팔 랭크. 자, 얘 에이모, 에모가 왜, 왜 하나밖에 없지? 어, 천팔백짜리, 예, 천팔백 보석짜리고. 다음! 응? 오, 쌤! 영웅 브롤러 티어 십구. 아, 천삼백짜리. 다음, 제발, 제발 좋은 거. 오, 오티스! 컨트롤러 이십팔 랭크 천육백 보석짜리. 펑크락 포코 서포터 십구 티어. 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쭉 잠깐만 좀 스킵 좀 할게요. 자, 여러분, 예, 다음 거를 뽑아버렸는데요. 다음 게 이게 나와버려서, 예, 해버렸습니다. 천구백짜리. 다음은 하킴 모티스. 자, 넘겨. 자, 갑니다.
제, 오! 우와, 메카 팁 기도라. 와, 얘를 뽑는다고? 근데 시, 티어가 십팔 랭크에다가 천오백 보석짜리. 예, 좀 보석은 좀 아쉽네요. 랭크하고. 예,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가봅시다. 제발 제발 좋은 거. 짠! 어, 잠깐만. 어. 자, 여러분 잠깐만요. 어, 와, 지금 이게 밤, 일단 좀 저녁이라서 제가 일단 조용히 하고 있거든요. 레, 리액션은 내일 아침 되면 좀 소리 지를 것 같거든요. 아니, 드라코를 뽑네 여기에서? 와, 이천구백짜리. 와, 가젯 어퍼컷하고 스타파워가 약점 공략. 와, 진짜. 야, 이렇게 좋은 애를, 와, 삼십오 랭크 하면 탱커에다가, 와, 와, 이걸 뽑네? 와, 야, 얘는 너무 좋으니까 남겨. 자, 또 다음 들어가자. 제발. 해커 브록 대박. 근데 희귀냐, 왜? 저격수. 아, 저격수구나. 근데 브록은 다 원래 저격수 아닌가? 바이퍼, 바, 파이퍼하고? 바이퍼래. 음, 뭐, 브록 해커도 저 겁나 좋아하거든요. 일단, 하면 되니까. 패스. 아, 딸기 릴리. 아, 이건 좀. 오, 멜로디. 간주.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제발. 아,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가 나와버리네요. 하물며 박사야. 뭐야, 얘. 메이지. 제발. 오! 야, 팬카드까지 떠, 여기에서? 야, 지금 드라코에다가 팬카드 레전드인데, 이거 오늘 유튜브각 제대로 뽑았다, 이거. 와. 오, 야, 키트! 오! 오, 야, 키트까지 뽑아? 야, 이거 레전드인데? 오늘 유튜브각, 제, 유튜브각 제대로 있네. 메카리온까지 나와서 대박! 어, 어, 어. 오늘 나 운빨 왜 이렇게 좋냐. 아, 플래그였습니다. <laughs> 아, 이 플래그네. 잠깐만, 지금 옆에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쌓이는 거 이거 맞아, 이거? 근데 이제 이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만큼, 이 정도. 다시 뽑아볼게요. 행크. 행크 별로야, 나는. 제발. 오, 진. 근데 다크 사무라이? 어, 요런 것도 하면 되지. 이브. 자, 일단 전설이 뭐 좋은 게 좀 일단 안 나오기 때문에 잠깐 스킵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예, 제, 저의 favorite 어 brawler 버즈입니다. 근데 비제트네, 버제트네요.
예, 얘는 좋은 건가? 이천, 이천칠백 코인짜리인데? 아니, 보석짜리인데? 야, 전설 엠버, 와우! 전설 드디어 떴고, 또. 오! 홀로그램인가, 이게? 어, 빠, 반짝반짝한데, 이거, 이거, 이거. 반짝반짝한데? 삼천사백. 미코인데, 손오공 미코네? 와, 이거. 아, 이게. 아, 홀로그램인가 보나? 다음, 나, 다음이. 우와! 오, 제시! 오, 제시 떴어. 스파이크까지 떴어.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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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 자, 일단 첫 번째, 예, 박스는 일단 끝났어요. 다음 걸로 들어갈게요. 자, 다음. 다음은, 어, 이거랑 비슷한데, 잠깐만, 이게 배치가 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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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반대로 돼 있어요. 얘는 한 요쯤에 있는데, 뒤에 라디오처럼 생긴 애도 있는데, 여기에는 얘가 없어요. 일단 얘부터 할게요. 얘가 좀, 어, 캐릭터가 많아 보니까 얘는 좀 이따가 좋은 것 같으니까. 좋은 건 이따가. 바로 까볼게요. 얘는 또 여기로 이렇게 제대로 다 있네. 잠깐만, 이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두 번째 박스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브롤러는, 아, 중복. 아, 중복. 중복. 야, 이연속 중복. 아, 이거 그 전에도 이거 나왔거든요. 아까 사실. 그 안 보여줬을 때. 아, 또, 또 중복. 다음, 아, 아, 다이노 레온 좋긴 좋은데, 아, 중복. 저는 일단 고질라 버즈 아무, 그, 블랙이든, 블랙이든, 뭐, 레드든, 그 일반이든 뭐, 아무거나 원하고 있습니다. 제발! 아, 보석왕. 아까도 이거 안 보여줬을 때 나왔는데. 하, 참. 야, 이거 몇 년, 연속으로 몇 개를 중복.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자, 제발. 아, 드디어, 드디어 안 나왔어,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만큼 깠는데 지금 다 이게, 어우, 중복이었는데, 어우. 애쉬, 얘 아까 나왔고. 아, 레리안 로리 얘도 나왔고. 사마귀로사 됐고. 얘도 됐고. 자, 진짜 중복을 연속으로 몇 개나 나오냐. 탐정 그레이 노잼. 월드 챔피언 거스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자, 팬카드. 얘 아까 나왔고 팬가드야. 아, 팬가드구나. 펑크라 포코. 자, 얘도 아까 초반에 나왔었고, 그전 거. 자, 이제 홀로그램 딱 세 장만 남았습니다. 아, 그런데 나는 처음에 홀로그램 딱 한 장만 있는 줄 알았는데 홀로그램이 한 장이 아니라 세 장이었더라고요, 한쪽에. 잠깐만, 세 장 한 번에 좀 그러니까 어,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자, 제발 좋은 거 좀 줘.
와, 드라코가 홀로그램에 홀로그램 카드에 넣어서 나왔어. 와, 삼천구백 코인짜리야. 와, 어, 아, 나 지금 울 것 같아. 전설 삼! 와, 랭크가 하면 전설 삼이야. 와, 어, 울 것 같아. 자, 다음. 뭐부터 뽑을까요? 오른쪽일 것 같으면은 좋아요. 왼쪽일 것 같으면 구독. 자, 그러면 두 개 하면은 다 넘겨버립니다. 삼, 이, 일! 오, 오딘 코델리우스하고 로키 체스터. 오! 좋았어. 그럼 얘 두 번째 박스도 끝나고 이제 세 번째 박스로 갑시다. 슝. 자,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이다. 와, 십 분짜리로 이걸 찍는데, 와. 아니, 이거 카드 뽑는 거 보니까, 아니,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내 친김에 한번 샀어요. 잠깐만, 여기가 홀로그램이니까 여기. 그런데 이런 식으로 영상 찍으면서 뽑으니까, 아, 아, 리액션은 제대로 못하는데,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그럼 첫 번째, 세 번, 마지막 박스의 첫 번째 카드. 미코 중복. 자, 중복 망했고요. 제 생각엔 이거 중복 아닌 거 딱 하나, 일반 카드 그냥 딱 하나 하고 그 홀로그램만 그 안 섞이는 걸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키트 중복. 현드가 또 나왔네. 자, 여러분 잠깐만요. 메카론을 뽑았거든요? 그런데 뭔가 좀 달라요. 아까 거하고 좀 비교 좀 해볼게요. 여기 있네, 메카르. 아, 다이노레온이구나, 얘는. 아, 메카, 아, 메카레온! 오! 어허. 아, 잘못 읽었었구나, 내가. 아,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브롤스타즈 박스의 마지막 세 장 홀로그램입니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동동동 커피잔. 자, 가운데! 로사! 제가 싫어하는 캐릭터 중 하나고요. 어느, 자, 얘는, 얘도! 오른쪽은 좋아요. 왼쪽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레리안 로리! 와! 레리안 로리! 오! 글리치! 글리치 레리안 로리! 어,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와, 여러분 오늘 대성공입니다. 와, 비, 비, 비. 오, 비 좋은, 좋은, 좋은 애인가, 얘가? 삼천구백짜리. 어쨌든! 자, 오늘은 성공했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홀로그램, 홀로그램 카드끼리만 한번 좀 찰칵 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찰칵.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에서 마칠 건데, 자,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만 더 말하겠습니다.
요 위에 스키, 스카디 제시, 스파이크, 손오공 미코가 좋다면 구독. 로키 체스터, 오더, 오딘, 오딘 코델리우스, 드라코가 좋다면 댓글. 그리고 로사, 비, 그리고 글리치 레리 앤 로리, 글리치 레리 앤 로리가 좋다면 좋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유바!